예, 워로드 그래도 이기는 영상 한번 찍어보고 싶어서 다시 한번 돌려봤습니다. 이번 판을 이기면 유튜브에 올라가고 변변치 않은 모습 보여주면 못 올라가겠죠. 제가 선할게요. 워로드님 뒤로 가주세요. 이게 급수가 낮으면은 순서가 뒤로 밀립니다. 말만 대장이지 가장 순서에서 밀린 뭐랄까 핫발이란 얘기고요. 이런 경우에는 내 차례까지 안 올 가능성도 높아요. 이 앞에서 다 잡아버리면 구경만 하고 되는 거고, 이번엔 바드가 아르카나와 바드, 굉장히 희귀한 대전. 이렇게 둘이 만나는 경우 보기 쉽지 않은데요. 아르카나 난리 났죠? 아르카나가 사실 마법사가 아니에요. 이게 마법을 쓰는 인파이터입니다. 붙지 않으면 딜을 못 넣어요. 열심히 붙으려고 난리죠. 이 사람 뭐 궁극기 썼네요. 지금 힐 엄청 받고 있고, 예, 엄청나군요. 맞딜을 해버렸는데 바드가 이겨버렸습니다. 이번에는 바드 대 워로드. 이 사람 거 보고 배웁시다. 이거 쳐올리기. 쳐 올려서 넘어져 있는 상황에서 끌고 스턴. 스턴 넣어야겠는데요? 이거 뭐야? 난리 났네. 이 사람 skill tree. Leap attack 마스터 했고요. 이것 보세요. 돌진 마스터 했죠. 돌진도 마스터 했고, 이거 뭐 갈고리도 마스터 했고, 완전 PVP 세팅. 대시 어퍼 마스터는 안 했고요. 대시 어퍼 마스터 안 한 거 참고할 만하고, 버스터 캐논 이거 보세요. 이거 좋다. 네, 잘 맞고요. 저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clears throat> 워로드 대 배틀 마스터. 워로드 어떻게 할까? 지금 일단 라이징 스피어 한번 쓰고, 오, 대시 어퍼 파이어 굉장히 판정이 좋네요. 아, 이렇게 넘어졌을 때 저걸 써버린다. 굉장히 안정적인 플레이. 이거 보세요. 갈고리 끊기 안 끊어졌죠? 예, 갈고리가 저렇습니다. 이게 좋아요. 이게. 이거 방패돌진, 방패돌진이 다예요. 그쵸? 대시 어퍼 파이어, 방패돌진 마스터 필수 같네요. 플레이하는 거 보니까. 예, 회피기 썼고, 쿨 12초, 1초.
견제 스킬 돌리면서 견제 한번 해주고, 이 사람도 쿨 타임 벌고 있죠. 예, 점프 한번 해주고, 회피기 빠졌고, 갈고리 역시 갈고리는 별론 것 같아요. 예, 엄청 맞고 있습니다. 워로드 배마 안정적으로 자기 쿨 타임 때 자기 스킬만 넣고 있고, 예, 피해버렸죠. 예, 완전 자존심 엄청 강한 사람. 가디언의 수호 써버렸습니다. <laughs> 도망가버리죠. 안 싸워주면 그만이에요. 이게 또 이렇게 되네요. 어쨌든 대쉬 어퍼 파이어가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예, 대쉬 어퍼 파이어랑 돌진, 마스터. PVP 욕심 있으시면 이 두 개는 마스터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배마 대 인파, 반피. 저까지 차례가 오긴 오겠죠? 마무리 투수, 저 사람이 반피만 빼줘도 제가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인파가 실수했고, 회피기 빠졌고, <clears throat> 어우, 피 엄청 잘하죠? 저까지 차례가 안 오겠는데? 또 설명만 하다 끝나겠어. 난리 났습니다. 서로. 서로 판정 좋은 스킬. 서로 빗나가서 서로 쿨 타임 벌고 있죠? 예. 또 빗나갔죠? 이 사람이 안 빗나갔죠? 회피기 빠졌죠? 이 사람 또 빗나갔죠? 맞고, 회피기. 어떻게 될까요? 이제 딱 이 사람이 좀 유리하죠, 지금? 헤헤헤가. 예, 적중시켰습니다. 게임 끝났어요. 저 정도는 이기겠죠? 설마. <laughs> 잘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 근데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던 대로 한번, 점프도 한번 해주고. 어허, 저 사람 회피기 빠졌어요. 저는 회피기 안 쓸게요. 써야겠다. 한번 붙어주고. 아니, 또 맞네. 카운터 스피어 성공. 엄청 못하고 있지만 워로드 단단하기 때문에 별로 질 것 같진 않아요.
한번 카운터 스피어 써주고 점프로 붙어주고, 또 이거 돌진 이거 달리기 견제 한번 해주고, 진짜 내가 봐도 피가 너무 많아 저는. 아이고, 일어나라 용사여. 딱 뭐야. 어쨌든 이겼죠? <laughs> 더럽게 못했지만 아무튼 이번 영상에서는 상대팀 워로드 아까 보셨죠? 네, 그런 스킬 세팅 굉장히 좋아 보였어요. 예, 또 이렇게 하나 배웠고, 저도 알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런 영상으로 또 같이 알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